오늘은 중국 구이저우성 비제시에서 가성비 좋은 호텔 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그랜드 호텔 비지에 아시리시입니다. 비제시 유일의 오 성급 호텔로 도심 중심가에 위치해 있어 관광과 비즈니스 모두에 최적화된 위치를 자랑합니다. 객실은 목재 가구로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으며 전 객실에서 도시 전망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양식 뷔페 조식이 제공되며 성인 기준 일 인당 약 만 천이백 원입니다. 두 번째는 완허 인터내셔널 호텔입니다. 이십사 시간 프런트 데스크 운영으로 늦은 체크인도 가능하며 체크아웃도 오후 한 시까지 여유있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양식과 중식이 함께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평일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, 주말은 열 시까지 운영됩니다. 특히 주변에 맛집들이 많아 현지 맛집 탐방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. 마지막으로 펑시 호텔을 추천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신규 오픈한 스마트 호텔로 전 객실에 음성인식 시스템과 스마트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투숙객들 사이에서는 특히 침구류의 편안함과 조식의 맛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팔 층에는 셀프 세탁실도 마련되어 있어 장기 투숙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. 각 호텔의 실시간 요금과 예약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